Thank you, folks. Thank you for being here tonight. It just means the world today.
걸작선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
As y'all know, my wife, Amy Elliott Dunn, disappeared 3 days ago.
거의없다입니다. 약간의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해서
Okay, shut down. Please come forward.
약간의 기술적인 문제입니다.
Help us.
So hot. Ew, he is so creepy.
I want to say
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도 밤을 새야 되니까.
와, 진짜 거짓말 잘한다. 저 아저씨 맨날 거짓말해.
<laughs> 야, 나가! 너 뭐야 너! <laughs> 녹음실 이상한 애들 들어와 있어.
아, 이러고 또 나 라이브 시키려고.
정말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돼서 오늘도 밤을 새야 되니까 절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주무시기 바랍니다.
Don't wait up for me, honey.
걸작선 34회는 내일 저녁, 그러니까 토요일 저녁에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. 뭐 아니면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광란의 밤을 보내시고 내일 저녁 늦은 해장과 함께 걸작선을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간 썩고 흑역사 생성하니까 술은 꽐라되지 말고 적당히 드시고 이건 뭐 힘닿는 데까지 하시고요. 이건 불법입니다. 이건 하지 마세요. 그럼 내일 저녁 조금 일찍 뵙겠습니다.
A-holes.